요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사람들로부터 집중적인 질문을 받고 자신에 대해서 대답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대답하는 요한의 말을 듣고도 집요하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세례 요한에게 엘리야인지 물어봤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선지자 엘리야냐 묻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을 말세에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의 선구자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례 요한이 아, 내가 엘리야다라고만 대답한다면 이제 메시아의 선구자로 대접하고 이제 앞 바로, 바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준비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이 그 선지자인지 묻습니다. 그 선지자냐 이렇게 물어봤죠. 그 선지자는 모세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예언한 나와 같은 선지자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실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그 나와 같은 선지자는 메시아로 오실 그 선지자를 말합니다. 메시아를 말합니다. 그래서 네가 메시아냐 그렇게 물어보는 것이, 물어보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요한이 그래 내가 메시아다 라고만 대답하면 요한은 유대사회에서 완전히 높임을 받는 그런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종교 지도자에 의해서 세례 요한을 높여주는 질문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집요하게 이어지는 질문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얼마나 그 질문에 대해서 사람들이 집요한지 놓고 놓아주질 않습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요한이 좀 자기들이 유도한 대로 좀 대답해 주기를 바라는데 요한이 그렇게 넘어가지를 않습니다. 성도는 집요하게 이어지는 교만의 미혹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뭔가 내가 이루었을 때, 내가 성취했을 때 교만해질 수 있는 길이 항상 있습니다. 그 교만을 마귀가 집요하게 자극한다는 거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단호하게 거듭 대답하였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요한은 백성들의 질문에 자신은 메시아의 선구자인 엘리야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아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단호하게. 나는 아니다. 뭐 다른 단어 집어넣지 않고 바로 나는 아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명확하게 오해가 없도록 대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은 그 선지자도 아니다라고 또 이야기했어요. 그 선지자도 나는 아니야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집요한 미혹에 분명하고 명확한 부정으로 처신했습니다. 사람들을 앞세운 사탄의 미혹에 자신의 마음을 분명하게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명확한 부정은 세례 요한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난 아니다. 난 아니다. 만약에 대답을 보류한다든지 좀 생각해보자 라고 했다든지 그냥 미소만 지어서 넘어갔다든지 해도 그것만으로도 사람들은 인정했다, 긍정했다라고 사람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성도는 자신의 위치를 명확하게 인식해야 됩니다. 나는, 나는, 나는 누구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분명한 자기 위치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사람들에게 자신의 사명을 선포하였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길게 설명했지만 나는 소리다 이 말이죠. 나는 소리이다. 나는 소리에 불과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사람들은 답답한 마음에 세례 요한을 재촉합니다. 그러면 너는 누구냐? 우리를 보낸 사람들에게 대답할 수 있도록 요한의 정체를 드러내 보이라고 말했습니다. 자기들이 볼 때는 엘리야 같은데 그 선지자 같은데 요한이 자꾸 아니라고 하니까 그러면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길래 이렇게 엘리야처럼 선지자, 그 선지자처럼 이렇게 행동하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에 불과하다고 요한이 대답했습니다. 자신은 선지자 이사야 예언에 나온 사람으로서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 그렇게 예언을 했거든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외치는 사명을 받은 소리에 불과하다. 나는 나의 외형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의 육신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육신이 내 사명이 아니고 나는 소리가 사명이야. 소리가. 자신은 외형은 없고 소리에 불과한 사람이라고 자신을 낮추어 말합니다. 분명한 자기 고백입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요한의 육신을 떠높이려고 그렇게 하지만 그 육신은 아무것도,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소리에 불과한 사람이야. 형체가 없는 소리에 불과한 사람이야. 라고 자신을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성도는 매 순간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종인 것을 철저하게 고백해야 됩니다. 어떤 일이 이루어졌을 때, 내가 높아졌을 때 더욱 철저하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다. 나는 말씀이 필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스스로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고백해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요한은 거듭되는 집요한 질문에 그 미혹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명확한 자기 고백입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분명히 알았도록, 오해가 없도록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을 해서 사람들의 그런 시선을 돌려놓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살면서 우리에게도 혹시 집요한 사탄의 미혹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너 이렇게 잘하잖아. 이런 거 잘하잖아. 너를 왜 알아주지 않지? 너는 이렇게 너를 주장해야 돼. 라고 말을 할 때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내가 분명히 선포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